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3월 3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환영받지 못하니 얼굴을 숨겨보자. 60년생 돈으로 하는 자랑 핀잔만 불러온다. 72년생 길었던 부진의 마무리를 해보자. 84년생 포기하지 않으면 반전을 볼 수 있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빈손 수고에도 약속을 지켜내자. 61년생 잠시의 게으름이 한숨을 불러온다. 73년생 재미는 뒷전 쉬지 않고 일해보자. 85년생 세상살이 쓴맛에 눈물을 닦아내자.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비싼 값이 아니면 거절로 일관하자. 62년생 손해가 아니니 신뢰를 우선하자. 74년생 서러웠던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다. 86년생 원망이 아닌 부족함을 탓해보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이길 수 없는 승부는 한 발 물러서자. 63년생 최고의 선물로 사랑을 얻어내자. 75년생 외로운 가슴에 파랑새가 날아온다. 87년생 잔소리 약이 되니 자세를 낮춰보자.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잘못을 감싸주는 어른이 되어보자. 64년생 할 수 없다는 엄살이 책임을 피해간다. 76년생 힘이 아닌 요령으로 쉽고 편하게 간다. 88년생 감추고 있던 것을 밖으로 드러내야 한다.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착하지 않은 깍쟁이가 되어보자. 65년생 빛나는 자부심의 훈장이 달린다. 77년생 일손 놓지 않는 분주함을 가져보자. 89년생 오매불망 기다린 순간을 볼 수 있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위기에서 빛나는 영웅이 될 수 있다. 66년생 있는 그대로 꾸밈이 없어야 한다. 78년생 흘린 땀만큼의 결실을 볼 수 있다. 90년생 나설 때가 아니면 기회를 다시 하자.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겁없는 용기가 부와 명예를 잡아낸다. 67년생 찬성이 아닌 반대, 소신을 지켜내자. 79년생 손때 묻은 일도 정성을 더해주자. 91년생 고단함을 씻어내는 재미에 나서보자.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믿고 있던 것이 허탈감을 보여준다. 68년생 위아래 순서의 각별함을 가져보자. 80년생 무거운 마음이니 술친구를 찾아보자. 92년생 누구 탓이나 불만보다 책임을 가져보자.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고개 숙이지 않은 배짱을 가져보자. 69년생 높아진 인기에도 겸손을 배워보자. 81년생 쉽지 않던 도전의 기적을 볼 수 있다. 93년생 나쁘지 않은 것에 만족을 가져보자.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현실의 답답함을 잠시 이전해자. 70년생 잔칫날 대접 흥겨움에 빠져보자. 82년생 속상함이 가득해도 참고 이겨내자. 94년생 넉넉한 시골 인심으로 부탁을 들어주자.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초라함을 숨기자. 본전도 못 건진다. 71년생 책에서 볼 수 없으니 경험에 나서보자. 83년생 가볍지 않은 의젓함을 보여줘라. 95년생 고민을 가져가는 고마움이 온다.